지난 29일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일본 교과서에서 그들 스스로 인정하고 반성했던 내용이 사라졌습니다. 강제 연행이나 종군 위안부라는 표현이 동원, 징용이나 위안부로 바뀌었고 독도는 한국이 불법 점유 중인 일본 땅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로 나아가자는 말은 헛말인 듯합니다. 전범국가 일본이 저지른 짓과 그 생각의 위험성에 대해 전혀 배운 적이 없는 일본 청년들과 우리나라의 청년들이 과연 어떤 미래를 도모할 수 있을까요? 일본과의 관계 개선이 여러 가지 점에서 필요하지만 그들이 버릇처럼 주워 섬기는 미래 운운하는 말이 그저 미사여구의 감언이설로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남이 하는 말의 뜻을 알아듣는 총기를 말귀라고 하지요. 일본 정부는 정말 말귀가 어두운 모양입니다. 그래서 일본과 관계 개선을 말하는 새 정부는 아주 조심스레 말하고 혹시나 엉뚱한 메시지를 주지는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시사톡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